안녕하세요. 오늘 아이조아그네가 도착한 곳은 세종시에 위치한 세종누리학교예요. 세종누리학교는 유치원 교육 과정부터 고등학교 과정까지 있는 특수학교예요. 아이들이 만든 그림들이 학교 교실 앞에 전시되어 솜씨를 뽐내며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마음을 설레게 하네요. 올해 대교문화재단이 주최한 눈높이 교육상을 받은 정민호 교장선생님께서 세종누리학교 학생들을 위해 아이조아그네를 세대 기증하셨어요. 눈높이 교육상은 참다운 교육 발전을 위해 정진하신 선생님께 드리는 상인데 올해 이십구 회 눈높이 교육상으로 받은 상금을 정민호 교장선생님께서 아이들을 위해 야외 그네를 기증하신다고 주문해 주시니 더욱 뜻깊고 기쁘네요. 세종누리학교 놀이터 앞에 야외 그네를 한 대 설치하고 학교 실내 복도 끝에다 그네의자 두 대를 설치했어요.
완성됐습니다. 아, 네, 예쁘네요. 아, 근데 색깔도 잘 고르셨고요. 네. 분위기가 우아해졌어요. 밖에 야외는 포인트가 딱 되고 네, 사람하고 네, 잘 어울려, 잘 어우러졌고요. 여기는 화사하면서도 좀 아늑한 느낌이 들어요. 지금 색깔하고. 참 요즘엔 옛날하고 달라서요. 좀 선생님들 회의도 많이 하시고요. 색깔도.
나무그네 네임판에는 순수, 열정, 희망의 학교라고 새겨주었어요.
그네가 설치되니 학교가 화사해져서 아이들이 좋아하겠다며 교감 선생님도 무척 좋아하시네요.
분위기 있으세요.
흔들 그네에 앉으니 저절로 책이 읽고 싶으시다고요. 아이들도 흔들 그네에 앉아 까르르 까르르 아이 좋아라. 아이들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어나네요. 그네 설치 후 예쁜 리본도 정성껏 만들어 그네 기념사진도 찰칵. 교장 선생님의 감동 선물에 세종누리학교 아이들은 더욱 행복할 거예요. 최고의 시설에서 열정과 사랑으로 교육하는 교장 선생님과 선생님들이 계시니까요. 머무르고 싶은 학교, 행복한 학교 생활이 되도록 아이조아그네도 응원할게요.